자, 그러면은 K리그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도 이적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K리그 이적 오피셜이 뜬 소식들, 그리고 궁금한 K리그 이적 썰들을 풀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한 주간 있었던 K리그 이적 오피셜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네, 일단 국가대표 센터백이죠. 정승현 선수가 아랍에미레이트 알 와슬과의 계약이 끝나고 나서 FA 신분이었는데 결국은 뭐 집으로 돌아갑니다.
네.
K리그1 울산 HD와 이제 계약을 하면서 복귀를 했고요. 제가 뭐 이거 관련해서는 전체적인 얘기를 다 제 멤버십을 통해 해드렸는데, 울산이 처음에는 사실은 정승현 선수가 만족 못할 정도의 제안을 해서 정승현 선수가 야, 가고 싶은데 이 조건으로는 못 가겠습니다.
네.
정말 울산 가고 싶은데 이런 식이면은 다른 K리그 구단 가야 될 수도 있어요 라고 하니까 울산 팬들이 아니 이명재도 못 데리고 오더니 우리 승현이까지 다른 집에 팔아! 난리가 나니까 울산 구단에서 마지막에 부랴부랴 다시 협상을 해서 3년 6개월의 장기 계약을 제시하면서 정승현 선수의 마음을 좀 풀었고, 그러면서 이제 정승현 선수는 울산으로 이적 복귀, 이적 복귀, 이적 복귀 세 번째. 예, 세 번째 울산 돌아가게 되는데 3년 6개월 장기 계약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뭐 정승현 선수는 울산에서 이제 쭉 선수 생활 보낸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오. 거기서? 네. 네.
보도자료에 원클럽맨이라고 <laughs> 써있던데 국내 한정 맞긴 맞습니다만
<laughs> 그래요? 그렇죠. 예.
아니 뭐 국내는 사실은
해외를 많이 나가서
예.
이제 김천상무 <laughs> 소속도 있었기 때문에 뭐
예, 예.
<laughs>
우리가 이제 군팀은 원클럽에서 빼주긴 하는데, 근데 뭐 어쨌든 정승현 선수가 선택을 만약에 왜냐면 K리그 타 구단이 강력히 원했단 말이에요, 정승현 선수를.
군팀도 빼고 해외도 빼고 다 빼고 원클럽맨.
예, 그래서 정승현 선수가 그냥 그 구단 갔으면 이미 계약은 끝나는 상황이었는데 마지막까지 울산에 가고 싶어서 울산하고 대화할 수 있는 여지를 계속 열고 싶다라는 바람이 구단에 전달이 되면서 또 팬들의 어떤 여론이 뜨거워지면서 정승현 선수는 극적으로 울산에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데르손과 결별한 수원에프씨도 새 선수를 영입을 했네요.
네, 일단 안데르손 선수가 FC 서울로 가면서 반대급부로 이제 FC 서울의 플레이메이커죠. 윌리안 선수가 왔고 또 이시영 선수도 함께 왔습니다. 거기에 또 현금이 발생했는데 이 현금 부분을 또 잘 활용을 해가지고 지금 그 강원FC에 있는 윙어 김경민 선수 영입을 했고 이 선수에게 이적료 지급을 했고 또 지금 그 전북과의 임대 기간이 끝나고 나와 있는 상황에서 청두하고의 계약을 해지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던 안드리고 선수도 또 FA로 데리고 왔고 거기다 한찬희 선수도 임대 영입.
네.
그 전에 이미 안현범 선수도 임대 영입을 했죠.
폭풍 영입이다.
그래서 수원FC가 지금 K리그 12개 팀 중, 원 12개 팀 중 이제 11위라서 강등권에 있는데 이 6명의 선수를 폭풍 영입하면서 후반기 대반전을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잘하면 6명 중에 한 5명은 선발로 나올 것 같은데. 예.
오.
그러니까 김은중 감독의 고민은 그거였죠. 지금 수원FC가 3경기 연속 역전패를 당했어요. 후반에 뭔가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없다. 이게 김은중 감독이 생각하는 가장 큰 아쉬움이었는데 이 6명의 선수를 데리고 오면서 squad depth를 굉장히 두텁게 가져갈 수 있게 됐고 특히 공격적인 선수들을 많이 데려왔거든요.
네.
그러면서 조금 후반기에는 승점 확보를 위한 그 부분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질문들 저희가 잊지 않고 이따가 방송 말미에 정리해서 한꺼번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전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큰 영입은 없지만 그 추마시라고 하는 가나 국가대표 출신의 윙어를 보강한 데 이어서 주앙 감보아, 이 선수도 포르투갈 국적, 포르투갈 21세 이하 대표팀까지 계속 선발됐었던 중앙 미드필더인데 이 선수를 영입하면서 좀 지금 박진섭, 한국영 그 다음에 또 가져갈 수 있는 squad depth를 더 강화를 했고요.
예.
오늘 발표가 났는데 대구하고 경남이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네.
대구는 이찬동 선수가 이제 경남으로 가게 됐고 경남은 우주성 선수가 대구로 가게 되는 트레이드.
아, 경남 팬들이 우주성 나가는 거 상당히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우주성 선수도 one club man이거든요.
전력을 떠나서.
지난 11년 동안의 프로 생활 중에서 군대 간 것 빼고는 계속 경남에만 있었던 선수인데, 근데 우주성 선수도 지금 경남이 K리그 1으로 못 올라가는 상황에서 일부 리그에서 좀 더 뛰고 싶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었고, 물론 이제 간 팀은 지금 최하위인 대구라서 다시 2부로 내려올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laughs> 이건 그냥 현실적인 얘기한 거예요.
네네. <laughs> 네.
놀리는 게 아니고.
네.
그렇게 해서 어쨌든 우주성 선수는 1부로 가게 됐고, 또 경남은 반대급부로 좀 미드필더진에서 리더십 있는 선수가 필요하다라고 판단해서 이찬동 선수를 원하게 돼서 서로의 니즈가 맞아떨어졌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정도가 이제 오피셜로 뜬 이적이고 이번에는 좀 되게 활발하게 선수들이 왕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름 이적 시장이 사실 K리그가 별거 없이 지나가는 경우들도 가끔 있는데 이번에는 다들 좀 트레이드를 하든 해외에서 리턴을 시키든 뭐 다양한 방식으로 뭐 선수 수급에 좀 박차를 가한 구단들이 좀 많았던 것 같고요.
네.
그 중에서 이제 말컹이 K리그로 돌아왔다는 게 또
네, 빅 뉴스.
말컹.
네, 마르카웅 선수가
네.
정확하게 본명은 마르코스 머식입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보면 이제 브라질은 너무 이름들이 기니까 약어를 쓸 때 보면은 뒤에 아옹 이걸 하면 이제
네.
빅, 사람이 크면 아웅, 작으면 지뉴.
빅, 지뉴. 그러니까 말컹이라는 뜻은 큰 마르코스라는 뜻이고 실제로 말컹 선수는 196cm에 95kg에 예.
아오. 오. 우와. 거구네요. 예.
오늘 울산에서 메디컬 테스트 아직 공식 발표 안 했지 메디컬 테스트를 했는데 그 울산 팬 한 분이 메디컬 테스트하는 병원에서 일하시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약간의 목격담을 전달했는데 MRI 통에 못 들어갈 것 같다. <laughs> 선수가 이게 너무 통이
오.
아, 예전에 경남 있을 때보다 더 bulk up을 했다고 그랬어요.
커가지고
예.
오.
예, 그런 목격담이 전해져서 상당히 또 화제가 된 것 같고 뭐 말컹 선수는 저는 지난 일요일에 울산이 이 선수하고 협상을 하고 있다라는 <laughs>
예. 음. 서아옹 김진용.
<laughs>
저는 그거죠.
예.
호황,
호황.
호황, 예, 호황,
아니면 호황.
아, 어.
호황, 예, 예.
예, 여기는 용진유.
용진이요.
<laughs>
오.
뭐 저 얘기 참고 삼아 하나만 더 해드리면 말컹 선수가 있던 팀의 브라질에 있던 팀 구단주인가가 주니뉴
네.
주닝요 페르난
페르남부카누라고 옛날
예, 예.
이투아노란 팀입니다.
브라질 대표 선수 출신의 스타였다는 게 화제가 됐었어요.
예. 어.
근데 이게 사람이 덩치가 컸을 때만 웅을 붙이는 게 아니고 따거라는 느낌으로도 붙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말컹은 그분을 페르남부카웅이라고 부릅니다.
음.
이럴 때도 써요.
어.
예.
예.
예, 포르투갈어 상식입니다.
어쨌든 말컹 선수는 이제 사실은 브라질에선 전혀 주목 못 받는 3부 리그하고 4부 리그에서 뛰는 평범한 아주 뭐 덩치가 크고 운동 능력만 좋은 선수였는데 이 선수가 경남에 와서 이제 당시 김종부 감독의 지도를 받으면서 2017년 데뷔하자마자 K리그 2를 초토화시키고,
나 기억이 나는 것 같아.
그쵸.
그때 당시에 기사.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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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제 K리그 2 MVP 득점왕 베스트 11 이제 트리플 크라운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음 해에 경남을 데리고 승격을 했는데 사실상 말컹이 공격을 이끌면서 단신으로 경남을 준우승으로 이끌었죠.
커다란. 예. 음.
그쵸.
음.
그러면서 또 K리그 1 바로 1년 만에 MVP 득점왕 베스트 11 트리플 크라운.
Back-to-back으로 이렇게 한 선수는 역사상 말컹밖에 없습니다.
와.
그리고 나서 이제 실력을 인정받아서 이적료 60억을 기록하면서 중국으로 갔죠. 허베이 화샤싱푸.
음.
중국 가서도 중국을 정복했어요, 이 선수는.
예.
그랬기 때문에 사우디의 알 아흘리로 갔고 거기에서 알 아흘리가 그때 이제 점점 사우디가 이제 이 머니의 어떤 오일 머니의 힘을 받게 되면서
스타들 오기 직전에 간 게 문제였어요. 말컹 가가지고 몇 달 안 있었는데 너의 경쟁자다 이러면서 피르미누가 오는 거예요.
음. 갑자기.
<laughs>
그렇죠.
<laughs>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러면서 이제 지난 2년 반 알 아흘리와의 계약 기간 동안에 말컹이 임대 뺑뺑이를 돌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컹이 거기에서 좀 힘들었던 거예요.
음.
나 한국과 중국에서는 나 진짜 최고라고 하고 모두가 나를 왕이라고 치켜 세워줬는데 여기 와가지고는 2년 반 동안 세계 팀에서 임대 뺑뺑이를 돌았다.
날아다녔는데. 예. 음.
그러면서 이제 말컹은 어느새 30살이 됐거든요. 이제 남은 5, 6년 정도의 선수 생활 그럼 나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아, 내가 가장 행복하고 나를 가장 존중해주는 곳으로 가자라고 하면서 이제 중국이냐 일본이냐를 놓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울산이 아주 적극적으로 선수에게 오퍼를 하면서 이제 울산으로 오게 됐습니다.
음. 네. 오. 근데 그렇다면은 그 선수가 울산에 온다는 거는 진짜 그야말로 판도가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기량이 경남에 있을 때 그대로라면 바뀔 수 있죠.
오.
저는 더 노련해졌다고 알고 있어요.
오히려.
왜냐하면 튀르키예 1부하고 2부에서 두 시즌을 뛰었는데
튀르키예에서 2부 승격시켰습니다.
예, 2부
우승팀을.
오.
승격시켰고 1부에서도 엄청 잘했고요. 특히 1부 리그에서 트라브존스포르하고 갈라타사라이를 상대로 골 넣고 이래가지고 거기에서도 상당히 화제가 돼가지고 1부 리그 팀들 관심도 받았었고, 그러니까 실제로는 1부 리그 상위권 팀으로 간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게 협상이 잘 안 되면서 결국은 1년 더 이제 임대를 이제 알아흘리가 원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서 튀르키예 2부로 가게 됐던 거죠.
네. 음. 네.
제가 몸을 좀 불렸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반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컹이 원래 한국에 오자마자 브라질 유망주일 때는 키가 거의 2m인데 드리블도 꽤 잘 치고 좀 재간도 부리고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네.
근데 이게 보기엔 좋잖아요. 와, 키도 크고 덩치도 큰데 드리블도 잘해.
음.
근데 사실 축구에서 효율적이진 않거든요. 그런 선수들이 그냥 수비수 등지고 버티다가 헤딩 따고 헤딩골 넣는 스타일로 바꾸면은 훨씬 효율이 올라서 잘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네.
그러니까 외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이브라히모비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멋없게 바뀐 뒤에 효율이 오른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데, 말컹이 전형적으로 김종부 감독이 야, 드리블 그만 치고 그 덩치 살려가지고 헤딩 따 이렇게 개조하는 거죠, 스타일을.
네. 음. 네. 음.
그러면서 한번 확 step up을 했었고, 서호정 기자 얘기대로 외국을 좀 돌면서 이제 더 덩치가 큰 다양한 나라의 수비수들을 상대하면서 조금 더 힘을 불리고 그 힘을 잘 쓰는 쪽으로 갈고 닦아서 그 방향의 플레이 스타일이 더욱더 무르익은 상태로 온다.
음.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야, 이거
그냥 단언컨대 그냥 이 선수를 K리그에서 이 선수를 막을 수 있는 거는 저는 거의 뭐 부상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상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 선수도 워낙 이제 체중이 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근육 부상이 와요.
네.
맞아요.
야, 근데 그러면 난 궁금해지는 게 이 선수 이적 소식 뜨자마자
예,
그쵸.
온다. 어.
김진님이 뮬리치 물음표 하시는데 뮬리치가 전형적으로 그런 스타일이죠.
아.
키는 크고 덩치가 좋은데 그거랑 거꾸로 축구하는.
예.
공기 인형.
<laughs> 저러면은 효율이 안 난다는 거죠.
예. 음.
네. 네.
난 뭐야 말컹 소식이 떴을 때 다른 구단들 표정이 어땠을까 진짜 궁금하네.
다들 속으로 그랬겠죠.
아, 너무 그러니까 에이 게임 뭐같이 하네.
이거 반칙인데. 그러니까 대부분이 왜냐면 말컹이 중국 가서도 엄청나게 성공을 했고 유럽에서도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쟤는 이제 한국에 안 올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네.
왜냐면은 제가 알기로 작년인가 FC 서울이 말컹에 대해서 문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돌아온 답은 저희 알아흘리에서 연봉 60억 받는데요.
어.
예.
예, 예.
그때는 알아흘리와의 계약이 남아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선수가 실제로 임대 기간에도 알아흘리가 연봉 보조를 해주면서 그거를 어느 정도는 해줬었고, 그러니까 이게 K리그가 감당이 안 되는 규모의 선수였는데 딱 마침 알아흘리하고 계약이 종료된 시점일 때 아까 이제 누가 댓글 다셨지만 왜 이 선수가 한국에 대한 향수병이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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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컹 중국에 있을 때도 한식당 가서 뚝배기에 막 퍼먹고 막
왔고,
아, 그래요?
그랬어요.
예, 한국 음식 좋아하고,
<laughs>
약간 그 성장기 때 와가지고 그 뭔가 딱 그 인식이 형성되는 시기에 와서
예, 그랬고, 예, 울산이 클럽 월드컵을 다녀온 끝나고 난 뒤에 뭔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우리도 저기 가서 저런 팀들 상대해 보니까 진짜 특급 선수가 필요하다.
네.
그게 있어야 ACL 엘리트에서도 뭔가 해볼만 하겠다 싶어서 울산이 영혼을 긁어 모아서 말컹에게 우리는 K리그 최고의 대우를 너에게 해주겠다 라고 하니까 말컹도 알아흘리스 받던 금액보다 적지만 뭐 돈은 중국하고 사우디에서 충분히 벌었고 그래 한국에 돌아가서 내가 이 돈 받고 행복축구로 봉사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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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런 마음으로 이제 오는 겁니다.
그렇죠. 딱 지금 댓글에 딱 저거다. 카카시님께서는 돈 벌 만큼 벌고 질게 말아 온 건가. 그리고 딴 팀 반응. 에헤이 조졌네 이거. <laughs> 딱 이게 딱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말컹을 K리그에서 막았던 유일한 선수가 한 명 있어요. 김민재라고.
네.
<laughs> 그러니까 김민재 정도 되면은 말컹 막을 수 있어요.
네.
근데 K리그에는 김민재 같은 수비수가 이제 없죠.
음.
예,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는 이거 쉽지 않을 거라는 거.
알겠습니다. 이거 진짜 후반기 K리그 어떻게 펼칠지 좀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판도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동아시안컵이 진행되는 동안 K리그 1은 일단 휴식기에 들어가 있고, 근데 이번 주말에는 한 경기가 또 열립니다. 바로 그동안 경기가 없었던, 그리고 이 말컹이 돌아온다고 하는 울산의 경기가 우리 기다리고 있죠.
예. 뭐 안타깝게 이 경기는 말컹이 뛰지는 못할 것 같고요.
네.
왜냐하면 말컹은 이제 입단 절차는 다 마무리했지만 아직 그 개인적인 우리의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취업 활동을 하기 위한 행정 절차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취업 비자 발급이라든가 외국인 거주 등록이라든가 이런 걸 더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말컹은 이번 경기는 못 나올 것 같고, 정승현 선수는 지금 팀 훈련 합류한 지가 화, 수, 목, 금 지금 나흘째 정도인데 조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코칭 스태프는. 지금 서명관 선수가 대표팀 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센터백에 대한 고민이 있지만 정승현 선수가 몸이 아직 다 올라오지 않았다고 판단되면 아직은 안 쓸 것 같고, 근데 뭐 내일 명단에 들어올 수도 있고요.
네.
이건 좀 더 봐야 되는데 지금 울산이 리그 7위입니다.
클럽 월드컵 간 50일 사이에 순위가 3위에서 7위로 쭈루룩 떨어졌어요. 두 경기를 지금 덜 치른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경기 이기면은 최대 또 3위, 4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일단 울산은 홈에서 대구를 상대로 무조건 승리해야 되겠고 대구 상대로 지금 12경기 연속 무패예요. 10승 2무. 대구에 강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대구도 절실한 건 매한가지입니다.
절실하죠. 매우 절실하죠.
예, 지금 김병수 감독이 온 지 한 달이 됐는데 아직도 승리가 없는 상황이고 대구가 희망을 걸 수 있는 부분은 세징야가 돌아왔다는 거. 예, 어쨌든 뭐 대구는 세징야가 터져야 뭐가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내일 경기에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